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내가 뭐 몇 사람 recruiting 못했다. 예, 이 회사를 시작한 저도 5명밖에 못했습니다. 예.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recruiting 한 사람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그 밑에 사람들을 향해서 끝까지 끝까지 계속해서 후원을 해줘야 됩니다. 저는 여러분들 중에 그래도 나는 좀 제품 설명도 할 수 있고 사업 설명도 할 수 있다, 그런 능력이 되시는 분들 같으면은 파트너들에게 좀 자신 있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내가 성공시켜 줄게. 나만 따라와. 나만 따라오면은 성공시켜 줄 수 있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가 직접 recruiting 한 사람을 내가 성공시키겠다는, 성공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좀 표출을 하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애터미라는 도구를 통해서 성공을 하시는데, 자, 1차적으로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빨리 검증을 하세요. 이걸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고민을 하느라고 몇 달 몇 년을 보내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에 들어가거나 뭐 하면은 애터미에 대해서 검증할 수 있는 자료들은 차고 넘친다 하는 거예요. 정말 초창기에는 검증을 하려는데 검증할 방법이 없었어요. 사무실을 문짝에다가 뭐 A4 용지로 회사 이름 써놓고 있는 홈페이지도 제대로 안 돼 있는 그런 회사를 어떻게 검증을 하냐 하는 겁니다. 그렇지만은 지금은 이제 그런 눈이 없더라도 누구든지 찾기만 하면은 애터미라는 회사는 해볼 만한 회사라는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은 차고 넘친다 하는 것입니다. 수십 개의 유튜브를 보면서 정말 이게 내가 할 만한 회사인지 많은 성공자들의 얘기를 다 들어보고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검증을 해보고 실제로 써보기도 하고, 이렇게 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할 만한 비즈니스인지 아니면은 검증을 해봤더니 이건 아니다 싶으면 때려치우고 가세요. 좀 다른 거 회사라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검증도 안 하고 할까 말까 고민하면서 그냥 세월만 보내고 있는 사람들. 한다고 마음을 먹었다가도 제대로 검증을 안 해놓으니까 뭐 하나 문제 탁 부딪히면은 그냥 문제가 큰 게 아니야. 내 확신이 좋기 때문에 그냥 문제 앞에도 꼬꾸라져 버리는. 여러분, 세상에 큰 문제는 없어요. 내 꿈이 작을 뿐이고 내 확신이 적을 뿐인 거예요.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내 확신과 내 꿈이 크다고 그러면 그것은 다 극복하고 넘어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. 애터미가 바로 그거를 증명해 주는 과정이었어요. 애터미 앞에 우리 임승택 임페리얼과 함께 했던 초창기에 그 애터미의 문제점들은 너무나 많은 문제점들이 산적에 있었어요. 그렇지만은 그 꿈을 너끈히 넘어설 수 있는 확신과 또 이 비전이 컸기 때문에 우리는 A4 용지로 간판을 붙여놓고도 애터미는 글로벌로 나갈 거다. 전 세계 유통을 석권해버릴 거다. 애터미는 다단계나 방문 판매 우리 경쟁 대상이 아니다. 우리는 할인 매장, 인터넷 쇼핑몰, 대부 홈쇼핑 모든 유통을 총망라해서 우리가 유통의 허브가 될 거라고 외치면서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. 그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앞에 놓여있는 문제점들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 우리 임승택 임페리얼 누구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